꿈을 버려야 돼. <laughs> 꿈을 갖지 마. 어?
지금은 없어요.
어?
지금 없어요.
그걸 찾으려고도 하지 마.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. 엄마는 뭐 어렸을 때 꿈이 일하는 거였어? <laughs> 어?
꿈이 대기업 직원.
아, 꿈이 대기업 직원이어서 프로그래밍 하는 거였어? <laughs> 아닐 거 아니야. 아빠도 아닐걸? <laughs> 아빠도 그 회사원으로 일하는 게 꿈은 아니었을 거야. 그래서 되게 의미 없는 것 중에 하나야. 그런 고민하는 거. 난 뭐 할까? 이런 거. 그래서 그거보다는 그냥 지금 즐거운 걸 했으면 좋겠어. 지금 재밌는 거. 그리고 지금 재밌는 걸 하는데 내가 여기서 이거를 뭐라 해야 될까? 집중력을 가지고 몰입할 수 있어. 그러면 그걸 직업으로 해도 돼. 근데 나한테 그런 깜냥이 없는 것 같아. 그러면